어제 말씀을 통해서 예레미야가 바벨론에 있는 사람들에게 편지를 보냈다 하는 것을 말씀드렸죠. 오늘 말씀의 내용은 그 편지를 받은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그 반응이 어떠했느냐, 그 내용을 보고 아, 그렇군요. 이렇게 살아야 되겠군요. 하나님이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시군요. 이렇게 반응해야 정상이잖아요. 하지만 그들의 반응은 싸늘했습니다. 그 싸늘한 반응을 어떻게 시작하냐면 15절을 보면요. 너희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바벨론에서 선지자를 일으키셨느니라 이렇게 말하죠. 이 말은 뭐냐면 너만 선지자냐? 우리가 사는 이 땅에도 많은 선지자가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를 무시하는 겁니다. 근데 선지자가 많으면 뭐합니까? 그들이 진짜가 아니고 가짜라면 아무리 많은 선지자도 가치가 없는 거죠. 차라리 많은 그런 그릇된 선지자보다는 참된 한 명의 선지자가 나은 것이죠. 그것은 예전이나 오늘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에도 얼마나 많은 말씀도 있고 설교자도 있고 교회도 있고 성도도 있잖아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많은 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진짜인 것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제대로 된 말씀, 제대로 된 설교자, 제대로 된 교회, 제대로 된 성도, 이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러면서 나는 어디에 해당되는가 하는 것을 늘 생각해 보는 것은 중요하죠. 내가 진정 주님이 원하시는 참된 길을 가고 있는가, 외형적인 모습은 교회고 성도인데 내가 가짜의 길을 걷고 있지는 않은가 하는 것을 매일매일 점검하는 것은 중요하단 말이죠. 근데 이 가짜의 특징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 거잖아요. 선지자가 자기 생각을 전하는 게 선지자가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전하는 것이 선지자죠. 그는 자기가 주체가 아닙니다. 근데 가짜는 어때요? 늘 자기가 중심이에요. 자기가 중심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아요. 자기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하지만 항상 말할 때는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그러죠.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는 그것을 속는 겁니다. 진짜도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그리고 가짜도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그리고, 그러면 그걸 듣는 사람이 분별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려면 우리가 말씀에 익숙해 있어야 된단 말이죠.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단 말이죠.
돼지에게 뭘 던지지 말라 그러죠? 진주를 던지지 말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진주를 던지지 않으려면 그 앞에 있는 것이 돼지인지 아닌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 앞에 보면 판단하지 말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근데 돼지에게 진주를 던지지 말라 그래요. 그것은 뭐예요? 판단하는 얘기잖아요. 이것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근데 참 애석하게도 이 바벨론에 있는 유대인들, 또 뭐 유대인 안에 남아있는 그 사람들도 그것을 구별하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그래서 말씀을 듣지 않는 것은 바벨론에 있는 유대인이나 안에 있는 유대인이나 똑같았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안에 있는 유대인들을 지금 특별히 말씀하고 있는데요. 19절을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들이 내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니라. 내가 내 종 선지자들을 너에게 꾸준히 보내었으나 너희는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느니라. 그 유대 안에 있는 사람, 지금 현재 일부는 끌려가고 일부는 유대 안에 있는데 그들이 어떤 모습이냐? 뭐 유대 안에 있다 그래서 남은 자냐? 우리가 성경에 보면 남은 자에 대한 중요함을 이야기하잖아요. 하지만 바벨론에 끌려간 사람을 남은 자라고 말해요. 유대 안에 있는 사람을 남은 자라고 말하지 않아요. 성경을 보면. 근데 그들은 선지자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 말을 듣지 않았다. 예레미야 선지자도 계속해서 너희들은 바벨론에게 가야 된다라고 계속 예언을 했잖아요. 근데 듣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그들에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저주와 경악과 조소와 수모의 대상이 된다라고 계속 성경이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이 한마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듣지 않는 것은 그것은 진짜 진짜 불행한 일이죠. 오늘날은 하나님의 말씀을 언제든지 들을 수 있는 성경이 있어요. 근데 안 들어요. 안 들어요. 그냥 내 경험, 내 생각, 이것이 지배할 때가 참 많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이유가 뭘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주체가 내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체가 내가 할 수 있다 생각해요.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경험, 또 알고 있는 지식, 신앙생활, 이런 모든 것들이 충분히 나의 삶을, 나의 신앙을 보증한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말씀은 늘 새롭게 다가옵니다. 그리고 우리를 제대로 알려줘요. 내가 알고 있는 나보다도 성경이 나를 더 정확하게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 말씀 앞에서 늘 머리를 숙여야 돼요.
근데 왜 성경을 보기를 그렇게 싫어할까? 성경도 내가 좋아하는 쪽으로만 이렇게 끌어다 봅니다. 좋은 말만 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예전에 선지자들이 말할 때 선지자들에게 늘 하는 말이 좋은 말만 해라. 우리가 듣기 싫어 말은 하지 말라. 예레미야 선지자가 왜 눈물의 선지자고 그렇게 어려움을 당합니까? 좋은 말을 안 하니까. 물론 좋은 말만 늘 안 하는 것이 좋은 건 아닙니다. 성경은 격려도 하고 또 질책도 합니다. 하지만 예레미야 선지자는 특별히 그 시대 상황이 그들이 아주 듣기 싫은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늘 듣기 싫은 말을 하니까 마치 매국노처럼 얘기하니까 듣기 싫어했죠. 자, 그럴 때 듣기 좋은 말을 하는 사람이 등장한단 말이죠. 그 사람들 누구예요? 거짓 선지자죠. 오늘은 그 거짓 선지자 두 사람을 거론해요. 21절 보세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21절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골라야의 아들 아합과 미아세야의 아들 시드기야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들은 내 이름으로 너에게 거짓을 예언한 자라. 보라, 내가 그들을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너희 눈앞에서 그들을 죽일 것이라. 이 거짓 선지자예요. 그 사람에게 벌이 있다고 말씀하세요. 하지만 백성들은 그의 말을 믿었어요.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을 믿은 것이 아니라 거짓 선지자의 말을 믿었어요. 그들은 하나님을 언급하면서 자기 말을 하는 거죠. 자기 말만 하는 정도가 아니에요. 23절을 보면 그들이 얼마나 부도덕한가 하는 것도 나옵니다. 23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어리석게 행하여 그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며 내가 그들에게 명령하지 아니한 거짓을 내 이름으로 말함이라. 나는 알고 있는 자로서 증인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부도덕해요. 근데 오늘날도 하나님이 원치 않는 삯꾼이나 거짓된 사람의 특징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빙자해서 결국은 그릇된 비도덕적인 비윤리적인 그러한 삶의 모습이 굉장히 많이 나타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완전한 사람은 없어요. 자기의 나약함, 죄를 질 수 있는 가능성, 이것을 늘 마음에 지니고 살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랑하지 말고 그리고 교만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이렇게 나타난 것에 대해서 회개하지 않고 그 다음에 그걸 정당화시키면서 하나님의 일을 빙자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날 때는 반드시 아니라고 말해야 돼요. 따라가지 말아야 돼요. 근데 그런 사람일수록 뭘 더 주장합니까? 하나님의 권위를 주장해요.
그러면서 자기를 정당화시켜요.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잘 분별해야 합니다. 분별하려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말씀에 익숙해져야 되잖아요. 말씀을 들어야 되잖아요. 무엇이 진짜인지 무엇이 가짜인지. 그렇게 많은 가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많은 사람이 속고 삽니까? 교회 밖에서 이루어지는 가짜들은 우리가 단절하고 살아요. 왜? 너무나도 분명하니까. 하지만 교회 안에 있는 가짜를 분별을 못해요. 왜? 같은 울타리 안에 있으니까 다 진짜처럼 생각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진짜인 예레미야가 계속 공격을 받는 겁니다. 여기 24절부터 32절까지는 거기에 어떤 사람이 등장하는데요. 이 사람이 스마야예요. 스마야라는 사람이 그 예레미야가 보낸 편지를 보고 그것에 대한 반응을 행동으로 보이는 겁니다. 그 행동이 뭐냐? 바벨론에 있는 그 사람이 예루살렘에 있는 제사장 스바냐에게 편지를 보내서 왜 이와 같은 사람을 가만 놔두느냐? 예레미야를 가만 놔두느냐? 그를 추궁하고 책임을 지게 하라. 그가 하는 말이 뭐냐? 바벨론에 있는 사람들은 그곳에서 잘 적응하고 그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라. 그리고 그것이 정상적이냐? 정상적이지 않은 그 사람을 그가 있는 곳에서 추궁하고 벌을 해야 되지 않느냐 하는 것을 스바야라는 사람이 편지를 보낸 겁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근데 이런 사람의 말을 많은 사람들이 따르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은 무엇을 말해요? 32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 헤람 사람 스마야와 그의 자손을 벌하리니 그가 나 여호와께 패역한 말을 하였기 때문에 이 백성 중에 살아남을 그의 자손이 하나도 없을 것이라. 하나님이 그를 벌하신다 그러잖아요. 근데 이런 벌이 바로바로 나타난다면 이런 거짓 선지자들이 판을 못 치죠. 하지만 하나님이 벌하신다고 말하지만 언제 벌하시는 거예요? 벌하시는 그때를 우리가 몰라요. 그리고 어떨 때는 나중에 벌하세요. 우리가 알곡과 가라지 얘기 있잖아요. 가라지를 뽑으면 놔둬라. 그거 가라지 뽑다가 알곡까지 뽑아지니까 좀 기다리라. 하나님의 심판의 그때 뽑아야 된다. 그러잖아요. 어떤 사람은 아삽 같은 사람은 시편 13편에서 도리어 악인이 잘 되는 것을 보고 넘어질 뻔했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악인이 판치는 것을 보고 그리고 그것을 따라가는 그 상태를 보고 하나님의 사람은 늘 마음이 아파요. 그것을 의인의 상한 심령이라 그래요.
그 의인의 상한 심령이 있어야 합니다. 그 의인의 상한 심령은 다르게 말하면 고독입니다. 세상에서 진실하게 사는 사람이 대우를 받지 못하고 진실한 것이 알아주지 않고 진실한 것이 사람들에게 인식되지 않고 가짜에만 쏠려다니는 그런 모습을 볼 때 깊은 고독이 있죠. 그리고 개인적인 힘든 것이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사람은 그런 고독이 있다 할지라도, 그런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대중이 알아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진실의 길을 가는 것, 그것이 믿음의 사람의 가야 할 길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것을 이야기해 줍니다. 거짓 선지자에게 많은 사람들이 자기들이 좋은 말을 하니까 호응하지만 그들의 결과는 벌입니다. 하지만 믿음의 선지자, 고독의 선지자는 지금은 고독하지만 그러나 그의 말씀대로, 그가 예언한 대로 다 이루어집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것도 우리들에게 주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어떤 길을 가시렵니까? 믿음의 길을 가시겠어요? 아니면 나의 안전과 나의 유익을 주는, 나를 달콤하게 하는 그 말에 쏠리겠습니까? 우리가 바른 것을 구별해서 진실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